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 시절 여섯 번째 이야기. 팀 스피리트 82 훈련. 1. 훈련 준비, 훈련 개요. 나의 상병 시절은 팀 스피리트 82 훈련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팀 스피리트 82 훈련은 약칭으로 팀 82 훈련 또는 단결 82 훈련으로 불렸고 앞으로도 이 같은 약칭도 많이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아무튼 내가 군 생활하는 동안 수없이 많은 훈련과 작전을 수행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규모의 훈련이 바로 이 팀 82 훈련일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팀 스피리트 훈련은 한미 합동으로 진행되는 대규모 연합훈련입니다. 북한군이 남침할 경우를 가상하여 다양한 전술훈련과 화력시범 등을 하는데, 보병부대인 우리 2사단이 참가하는 훈련은 청군과 황군으로 편을 나눠 쌍방훈련으로 진행되는 전술훈련이었습니다. 여기서 먼저 한미연합훈련의 역사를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25 전쟁이 종전이 아닌 휴전 상태로 끝나게 되자 이승만 대통령은 또다시 있을지도 모를 공산군의 침략에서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 한미상호 방위조약 체결을 강력하게 요구했고 결국 1953년 10월 1일 한미방위조약이 체결됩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미군이 우리나라에 주둔을 했지만 한미연합군이 참가하는 대규모 연합훈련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1968년 1월 21일 북한 1, 2사군 부대가 청와대 습격을 위해 난파되고 뒤이어 푸에블로가 납북되고 그해 늦가을에 울진 삼척 지역에 또다시 무장공비가 침투하는 등 긴장감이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1969년 3월 17일에 최초의 한미연합훈련인 포커스 레티나 훈련이 경기도 여주 일원에서 전개되었습니다. 그러나 포커스 레티나 훈련은 1971년 닉슨 독트린 정책에 따라 한국에 주둔하던 미 제7사단을 빼내 베트남으로 파병하면서 한미연합훈련 이름을 프리덤 볼트 훈련으로 바꾸고 훈련 규모를 확대시켰습니다. 닉슨에 이어 1976년 미국 대통령이 된 지미 카터 대통령은 미군 철수를 공약으로 내걸었고 미군 철수 대신 안보태세는 더 단결한다는 의미로 한미연합훈련 이름을 팀 스피리트 훈련으로 바꾸고 훈련 규모를 확대했습니다.
카터의 뒤를 이어 1981년에 미국 대통령이 된 레이건 대통령은 취임 후 첫 번째 맞은 외국 정상이 전두환 대통령일 정도로 한미 우호 관계를 중요시 생각했고, 미군 철수를 중지시킴으로 카터가 공약했던 미군 철수는 1200명 수준에서 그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미 연합훈련인 팀 스피리트 훈련 규모는 비약적으로 확대하여 실시하게 됩니다. 팀 스피리트 훈련 규모가 커지자 이에 위협을 느낀 북한은 이에 대응하는 대규모 군사훈련을 실시했고, 그것이 북한 경제를 급격히 나빠지게 했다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북한이 우리의 팀 스피리트 훈련을 엄청나게 부담스러워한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김일성은 1993년 당시 김영삼 대통령의 북한 방문을 약속하면서 팀 스피리트 훈련 중단을 요구했고, 이에 김영삼 대통령은 팀 훈련을 중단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1994년 7월 8일 김일성이 갑자기 사망하는 바람에 김영삼의 방북은 무산되었고, 결과적으로 팀 스피리트 훈련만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 김대중 노무현 정부를 거치면서 연례적인 한미 증원연습만 유지하며 전술적인 한미 연합훈련은 유명무실해졌다가 노무현 대통령 시절인 2008년 전작권 전환에 맞춰 키 리졸브 연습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무튼 미국 레이건 대통령의 집권 이후 더욱 공고해진 한미관계 속에 실시된 팀 스피리트 82 훈련은 역사상 최대 규모로 실시된 한미연합훈련이었습니다. 이때 전국적으로 한국군 20여만 명과 미군 6만여 명이 참가한다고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미군의 최신 무기들도 미국 본토에서 직접 공수되어 운용되는 등 훈련의 규모와 내용 면에서 여타 다른 작전과는 질적으로 다른 훈련이었습니다. 팀 스피리트 전술훈련은 참가 부대가 청군과 황군으로 나누어 전술 대결을 하게 됩니다. 다른 전술훈련과 마찬가지로 두 팀이 공격과 방어를 번갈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팀 스피리트 82 훈련에서 우리 노도부대는 청군으로 편성되어 황군과 격돌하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큰 규모의 훈련이다 보니 그 준비 과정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배보다 배꼽이 크다는 옛 속담처럼 본 행사보다 그 준비 과정이 더 힘들고 어려운 법입니다. 팀 스피리트 82 훈련을 준비하는 과정이 얼마나 힘들었던지 어떤 전우는 이런 자조 섞인 말을 했습니다.
이러다가 남한강 도하하기 전에 황천강 먼저 도하하겠다.
팀 82 훈련 준비 과정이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알 수 있는 한마디였습니다.
우리 제2사단의 팀 스피리트 82 훈련 준비는 이미 1981년 12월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다만 우리 32연대는 1981년 12월 1일부터 11일까지 11사단 교육사열 대항군 훈련을 다녀왔고, 또 나는 곧바로 첫 휴가를 다녀왔기 때문에 잠시 동안은 팀 훈련을 잊고 지낼 수 있었습니다. 내가 첫 휴가를 마치고 복귀한 1981년 12월 26일, 내가 자대에 돌아와 보니 부대원들의 화두는 하나같이 팀 82 훈련 이야기였습니다. 2년 전 팀 스피리트 80 훈련을 경험했던 고참들은 당시를 떠올리며 갖가지 무용담을 쏟아냈습니다. 그 당시 우리 부대는 충북 충주까지 출동했고 훈련 상황 속에서 갖가지 많은 추억담들이 있었습니다. 민간인들이 나눠주어 맛있게 먹었다는 사제 음식과 어린 아이들에게 사탕과 건빵을 나눠주었다는 훈훈한 인정이 담긴 추억담 속에 우리를 가장 유혹한 것은 마을 어르신들에게 얻어 마셨다는 막걸리의 추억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힘든 전술훈련에 따른 걱정과 아울러 민간인들과의 짜릿한 추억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앞으로 전개될 팀 훈련을 머릿속에 그려보곤 했습니다. 1981년 12월 29일 화요일, 1981년을 마무리하면서 82년 새해를 조망하는 결산 시간에 소대장이 전한 지시사항은 다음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1. 앞으로 모든 교육은 팀 스피리트 예비훈련으로 실시한다. 2. 매일 5km 행군, 수요일과 토요일은 20km 행군을 실시한다. 3. 행군 중 수포 발생으로 절룩이는 자는 입창 조치한다.
즉, 모든 교육과 훈련을 팀 훈련을 가정한 예비 훈련으로 실시하고 매일 5km 단거리 행군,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 20km 장거리 행군을 실시하는데 행군 도중 발에 물집이 생겨 절룩거리면 무조건 사단 영창에 집어넣겠다는 엄포성 지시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집 정도 생겼다고 엄살 부리며 낙오하지 말라는 것을 이렇듯 엄포성 전달로 지시하는 것이 바로 노도부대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지시사항에도 놀라거나 신경 쓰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행군이나 구보 도중 발에 물집이 생겼다고 뒤로 낙오하면 영창에 가기 전에 먼저 고참들에게 엄청난 제재를 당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제 발로 걸어 못 가면 끌고라도 가는 것이 당시 우리 부대의 분위기였기 때문에 그 누구도 행군에서 낙오라는 것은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